마포구와 들이대에프씨의 이번 경기는 또 다른 이벤트로 미소를 띠게 만들어줬습니다. 다가오는 월드컵을 맞이해 경기 전 카타르 월드컵 승리 기원 퍼포먼스가 있었는데요. 특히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진행돼 웃음 넘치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국민들의 염원과 함께 이번 월드컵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축구 경기에 앞서 다가오는 월드컵의 승리를 기원하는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퍼포먼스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카타르 월드컵 팔 강을 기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사단법인 세계문화협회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참석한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진행됐으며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연예인 김흥국 단장을 비롯한 모든 참석자들도 함께 응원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마포구를 포함한 많은 국민들의 응원과 함께 축구대표팀의 이번 월드컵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수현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